아름다운 나의 엄마에게. <laughs> 다른 어떤 대상보다도 글을 시작하기 어려운 것 같아요. 부끄러움과 간지러움을 꾹꾹 참아내며 짧은 문장들에 큰 마음을 담아봅니다. 그 어렵다는 일과 육아를 모두 훌륭히 해낸 슈퍼맨 같은 사람. 엄마의 눈앞에 닥쳐있는 어려움과 힘듦보다 딸의 미래에 다가올 환란을 먼저 걱정해주는 사람. 사회생활의 인간관계에 치여 지쳐있는 딸에게 주저없이 무조건적인 편이 되어주는 사람. 떡을 쪄먹으려다 냄비를 홀랑 <laughs> 태워 먹었다는 딸의 카톡에 그래서 떡은 맛있게 먹었냐고 물어봐주는 상냥한 사람. 언제든 돌아올 수 있는 가장 따뜻한 안식처가 되어주고 때로는 자체 콘서트를 열어 코미디언까지 자처해주는 사람. 세상 가장 위대한 사랑을 아무렇지 않게 보여주는 엄마라는 사람 덕에 저 이만큼 잘 컸습니다. 시간이 많이 흘러서 이제는 제가 엄마보다 조금 더 커진 것 같네요. 키나 몸무게로도 확실히 그렇지만 안, 아는 것도 엄마보다 많아지고 할 줄 아는 것도 엄마보다 많아졌어요. 엄마가 나이진 없이 못하는 것들이 하나둘 늘어가는 걸 보니 제 어깨가 많이 넓어진 듯 합니다. 이제 편히 기대어 아군으로 살게요. 집에서 만나요. 사랑해요. 이십오 년 오월의 마지막 날 우주 최강 귀여운 딸 올림.
아, 감사합니다.